2021년 10월 19일 화요일, 때를 따라 드리는 기도 37번째입니다. 앞길이 막막하게 느껴질 때 관점을 바꿔 주소서. 시편 71편 20절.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Psalms 71:20. You who made me see many troubles and calamities will revive me again. From the depth of the earth you will bring me up again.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나는 왜 흙수저로 태어났을까? 나는 왜 타고난 재능이 없나? 낙담하고 불평하면서 상황 탓과 환경 탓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제 자신도 인생이 제 마음대로 되지 않아 힘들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에게 주어진 환경이 인생의 장애물이 될지 디딤돌이 될지는 그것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 장애물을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하옵소서. 주님의 눈으로 보면 전혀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게 됨을 믿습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인 이상 아무리 크고 무거운 장애물이라도 나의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 될 줄 믿습니다. 내 삶에 새 일을 행하실 주님으로 인해 소망을 갖게 하옵소서. 아무리 성난 파도라 할지라도 고래를 삼킬 수 없고 아무리 거친 바람도 독수리를 떨어뜨릴 수 없듯이 하나님을 이기는 고난이 없음을 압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라 담대히 한 발 한 발을 내딛게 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뜻밖의 선물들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